되어집니다. 오늘 제가 베스밤이랑 이 베스밤 두 개랑 선크림을 하나 샀어요. 선크림은 산 건데 막 제가 앞에 영상을 찍었는데 그게 날아갔어요. 그래서 이거 개봉기를 찍으려고 했는데 색상을 보여드릴게요. 그냥 잠깐만요. 이렇게 손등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 이쪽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여기를 했고 한번 발라볼게요. 문질문질. 어, 되게 순할 것 같은데 온가족이라고 주고 막 티는 합니다. 갈색이 발색이 물광입니다. 그냥 갈색이 광이에요. 막 여기 여기 쪽을 발랐어요. 아, 광이에요. 솔직히 색상이 베스밤은 박스가 그거 지금 보여드릴 수 없는 이건 올리브영이고 이거 제일 세요. 라벤더 향이 너무 좋아요. 세 가지 전달드리고 싶네요. 자몽도 한번 맡아볼게요. 오, 자몽 향이 엄청 좋아요. 자몽 향이 엄청 좋네요. 라벤더는 진짜 옷장에 나는 향기가 많아서 네, 옷장 방향제. 네, 옷장 방향제가 있어요. 그거 한번 맡아볼게요. 오, 자몽 향 엄청 좋아요. 코를 막 찌르는 향. 자몽이랑 제일 좋아요. 근데 라벤더가 세일을 해가지고 이거는 흰색이에요. 흰색인데 그냥 연보라색이에요. 근데 라벤더가 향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자몽이 너무 향이 좋다는 거예요. 올리브영에서 샀어요. 한번 사보세요, 여러분. 이거 둘 다 너무 미니미니 사이즈가 귀여운데 어, 자몽 향 엄청 좋고 라벤더 향은 별로긴 하네요. 저는 밤에 자몽도 있어요. 자몽. 여러분들도 밤에 자몽 한번 맡아봐요. 그럼 영상 보고 계세요. 비닐봉지가 약간 모자란 것 같아요. 아, 오, 어, 근데 이거 원상복구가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보여드릴 때 이 원상복구가 안 될 것 같아요. 비닐봉지에 묶여있긴 한데 참 원상복구가 될 것 같진 않거든요. 아, 제가 그 제가 지펜이라고 했던 동영상 있잖아요. 그 지펜 그 뭐 어쩌고 그, 네, 그 흑역사의 그거 있잖아요. 그 제 흑역사인데 그거 지펜 그거 흑역사거든요. 그거는 이제 지펜이라는 펜의 애칭은 좀 없애도록 할게요. 지펜이라는 펜 애칭은 없습니다. 이제부터. 어, 예? 어, 이거 거치되네요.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거치가 돼요. 어? 이렇게 하고 색상을 이렇게 하기 잘, 잘 보일 수도 있겠네요. 초점이 안 맞을래나? 초점이 안 맞을래나? 좀 희진 것 같기도 하고. 덧날? 희지 없나? 제 눈으로 봤을 때는 꽤 희지 없거든요. 온가족이라고 했더만 이 온가족이 아니라 엄마 아니에요. 엄마 선크림, 엄마 선크림. 아, 그리고 이 선크림 제품은 광고 아니고요. 이렇게 광고는 아니고 K, 케어존 데일리 앤 패밀리 선크림 자외선 차단 가능성 화장품이네요. 음. 어, 근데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차가워요. 되게 차갑고 좋네요. 자외선 차단제래요. 선크림이 되게 쫀쫀해요. 쫀쫀. 네. 쫀쫀이라고 하면 약간 진짜 쫀쫀이거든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음, 좋네요. 손등에 다 발라봤는데 괜찮지 않나요? 어, 제가 아까 조명 때문에 혀 보이는 거는 살짝 양해좀. 여기는 그냥 이렇게 헤어지고 약간 물광 있고 다 혀 보이긴 한데 원래는 그렇게 좀 차이가 있긴 한데 조명 때문에 좀 많이 혀 보이나? 여기 좀 더러워서 자체 모자이크를 좀 할게요. 이렇게 좀 더러워요. 많이 더러워요. 책장.
오, 여기 오빠 책들이고요. 여기 이렇게 발랐는데 별로 티는 안 나는 것 같지만 나쁘진 않네요. 한번 얼굴에 발라볼게요. 살짝만 발라볼게요. 좀 나갈 건 아니니까 좀 아까워서. 반, 반쪽을, 반 얼굴을, 반 볼 쪽을 발라봐가지고 차이가 없을 것 같긴 한데 반쪽을 얼굴에 반쪽을 나눠서 어차피 나갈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아깝기 때문에 얼굴의 반쪽을 보이시나요? 이쪽을 바른 쪽이고 이쪽을 안 바른 쪽이에요. 반으로 나눴을 때 티가 나긴 하나요? 좀 못생긴, 못생긴 것 같네. 여기 맞죠? 네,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안 바른 쪽, 바른 쪽입니다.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꽤 좋아요. 예, 이거는 꽤 좋고 한 번쯤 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안녕.